안녕하세요. 금천예술공장 입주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영미입니다. 저는 현재 프리로딩이라는 전시를 펼치고 있습니다. Preloading은 웹 용어인데요. 사용자의 경험 기록을 바탕으로 다음에 펼쳐질 페이지를 빠르게 계산하기 위한 로딩 타임 단축 옵션입니다. 저는 반복적으로 이뤄지고 있는 사람들의 매일의 움직임을 바라보면서 왜 그렇게 열심히 살지 하는 생각이 늘 있는데, 어떤 유의미한 결말을 만들던 간에 비능률적인 무기를 각자 가지고 자신만의 진지한 행동을 지속하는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있습니다. 따라서 넓은 풍경에서 모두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판을 만들고 이들의 연속적인 움직임을 관찰합니다. 전시는 이 연속적 행위를 수집한 영상을 바탕으로 이들이 만들어낼 다음 페이지를 예상해보는 과정입니다. 말할 힘은 없지만 싸울 힘은 있다. 매일의 삽질 하나 둘 셋. 이 두 영상은 힘의 이동을 직선적으로 보여줍니다. 폐허의 일부 그리고 에어드롭 원은 폐허로 담겨지고 있는 미래의 서울을 표현하는 드라마, 영화를 많이 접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망가진 도시에 대한 이미지 그런 거에 관심이 생겼고, 그 사이에서 기능하고 있는 구원자를 상징하는 물품의 포지션, 그리고 폐허지만 박물관에서 프레임 속을 안전하게 관람할 수 있는 유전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